안녕하세요, 야이씨티비입니다. 제가 지금 여기 보이는 사람 있죠? 베네딕트. 이 사람이 오토 사냥이거든요. 예? 근데 이 넥슨에 제가 1대1 문의로 홈페이지에서 신고를 했어요. 근데 답변이 왔는데 거기서 신고하지 말고 이 게임 내에서 신고하라고 그 답변이 왔더라고요. 하는 방법이 지금 보시면 R2 누르면 이거 커서 나오죠. 그럼 이 사람 누르면 이 사람 이 체력바 이런 게 뜨잖아요. 그럼 여기서 마우스 클릭하면 신고 이게 나오죠. 여기에 뭐 파티도 할 수 있고 이게 나와요. 그러면 신고 딱 누르고 여기서 불법 소프트웨어, 예, 신고 내용 여기다 오토 사냥 정지시켜 주세요. 이렇게 하면 신고 제보 이렇게 하면 돼. 여기서 꼭 신고를 해달래요. 게임 내에서. 예, 답변이 그렇게 왔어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오토 사냥이나 뭐 이상한 유저 있으면, 예, 게임 내에서, 예, 이 유저 클릭하고, 예, 나오는 거에서 마우스 우클릭하면 이게 신고 여기 사항이 나와요. 목록이. 그러면 여기서, 예, 차단하기도 하던가 신고 이렇게 딱 눌러서 여기서 신고하시면 돼요. 예, 작업장, 예. 예, 이렇게 막 신고하세요. 그래야 정지되죠.